교회개혁실천연대가 지난해 교회 문제와 관련해 상담해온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교회 내 분쟁의 원인을 분석했는데 담임목사인 경우가 가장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오요셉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가 지난 한 해 교회 문제로 상담해온 117개 교회의 사례를 분석한 결과 담임목사 때문에 교회에 분쟁이 생겼다는 교회는 68개로 전체의 58%를 차지했습니다. 원로 목사와 장로가 분쟁의 원인이라는 응답은 각각 7%, 부목사와 사모 때문이라는 응답은 각각 3% 순이었습니다. 분쟁 유형을 살펴보면 재정 전횡이 18%로 가장 많았고 인사와 행정 전횡이 16%, 세습이 10%, 성폭력이 4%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개혁연대 측은 이는 교회의 인사, 행정, 재정의 권한이 여전히 소수의 목회자에게 집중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견제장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개교회가 그냥 목사를 너무 무한적으로 신뢰하는 것에서 오히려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건강한 교회, 그리고 교회가 어떤 식으로 운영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성도들 나름대로의 고민, 그리고 그 고민들을 찾아가고 해답들을 찾아가는 그런 노력들도 여전히 필요합니다.
상담교회가 소속된 교단을 살펴보면 예장 통합이 29곳으로 가장 많았고 예장 합동이 20곳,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12곳으로 교단의 규모가 클수록 상담이 많이 들어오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출석 교인수 500명 미만의 중소형 교회의 상담 건수는 매년 증가 추세로 지난해 역시 출석 교인 100명 이상 500명 미만인 교회는 36%, 100명 미만인 교회는 21%를 차지해 중소형 교회 교인들이 예전에 비해 교회 관련 문제의식을 좀 더 표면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개혁연대는 특히 올해부터는 교회 분쟁 예방 활동에 주력해 회의 구조나 재정 문제 등 교인들이 스스로 교회의 건강성을 진단해 볼 수 있는 매뉴얼 등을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 교회를 진단해보고 자기 교회가 건강한 모습으로 또 건강한 회의 구조로 가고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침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혁연대는 이와 함께 평신도들의 의식도 함께 높아져야 교회를 개혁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